안녕하세요. 스포츠 분석하는 픽스형입니다. 오늘은 팔월 십구일 KBO 국내야구 다섯 경기 프리뷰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는 케이티 대 롯데 경기입니다. 케이티 선발 엄상백은 직전 삼성과의 경기에서 육 점 일 이닝 오 피안타 일 실점을 기록했습니다. 체인지업의 조합이 상당히 좋았고 이에 지난 경기에 이어 이날도 일곱 개의 탈삼진을 잡아내는 저력을 보여줬다는 점이 상당히 고무적이었습니다. 다만 롯데전 세 경기에서 이알에이 사 점 구일 피안타율 영 점 삼영일을 기록 중입니다. 롯데 선발 박세웅은 앞선 경기들에서 적지 않은 실점을 기록하는 흐름을 보였지만 직전 키움과의 경기에서 일곱 개의 탈삼진과 무사사구 피칭을 보여주며 칠 이닝 무실점 경기를 펼쳤습니다. 오늘 오 일간의 휴식 후 등판하게 되는데 케이티전에서 이 승을 챙기며 이알에이 삼 점 영영으로 선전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최종 승부 예측입니다. 어제 경기 케이티 선발 배제성이 오 점 일 이닝 일 실점으로 잘 버텨주었지만 지난 시즌 케이티 상대로 강했던 스트레일리가 육 이닝 무실점 호투를 펼쳐주면서 롯데가 일 대 영 리드를 점했고 이 점수가 경기 종료까지 이어지면서 롯데가 일 대 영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오늘 두 선발 모두 직전 경기에서 호투를 펼쳐주었는데 어제 경기 한 점차 투수전은 선발 투수의 최근 상승세와 맞물려 이어질 가능성이 높은 경기라고 생각됩니다. 다만 불펜에서의 상황은 케이티가 조금 더 유리한 상황인데 케이티는 단 두 명의 불펜 자원으로 어제 경기를 마친 반면 롯데는 필승조들이 연투에 걸려있으며 구승민과 김원중은 이연투 여파로 출전 여부가 불투명한 상황입니다. 박세웅을 내리면 필승조가 나서기에 부담스러운 롯데입니다. 연승이 끊어진 케이티가 삼 위 추격을 위한 총력전이 펼칠 경기라고 보입니다. 어제 무득점으로 그친 케이티이지만 여전히 타격 흐름은 롯데보다 좋은 모습인데 장타 능력이나 득점 생산도 앞서 있는 모습입니다. 다만 오 위 추격의 분위기를 탄 롯데 역시 쉽게 물러서지는 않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따라서 금일 경기는 승패로의 접근보다는 언더로의 접근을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경기는 엘지 대 에스에스지 경기입니다. 엘지 선발 켈리는 직전 키움전에서 삼 이닝 팔 피안타 칠 실점을 기록하며 칠십오 경기 연속 오 이닝 피칭 기록이 깨지고 말았습니다. 이를 만회하는 피칭을 하기 위해 높은 집중력이 기대되는데 이번 시즌 에스에스지전 세 경기에서 모두 칠 이닝 이상을 버텨주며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에스에스지 선발 박종훈은 직전 두산과의 경기에서 오 이닝 사 피안타 이 실점을 기록했습니다. 복귀 후 세 경기 만에 첫 승 달성에 성공했는데 투심과 커브의 힘이 지난 두 경기보다 뚜렷하게 좋아졌다는 점이 상당히 긍정적이었습니다. 지난 시즌 엘지전에서 육 이닝 무실점과 육 이닝 이 실점을 기록한 바 있습니다. 최종 승부 예측입니다.
어제 에스에스지는 원래 오원석의 등판 순서였지만 오원석이 엘지전에 약하다는 이유로 폰트를 선발에 올렸습니다. 그리고 폰트는 육 이닝 육 실점으로 무너지고 말았습니다. 반면 엘지 선발 이민호는 육 점 이 이닝 일 실점 호투를 펼쳤습니다. 예상외의 결과가 나왔는데 오늘 경기는 엘지 선발 켈리의 기대치가 높은 것은 사실입니다. 다만 에스에스지 선발 박종훈도 복귀 이후 폼을 되찾고 있고 지난 시즌 엘지전에 강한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던 만큼 오늘 선발 경쟁력에서는 크게 밀리지 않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한 에스에스지 타선은 이번 시즌만 벌써 켈리를 네 번째 만나는 상황으로 리그 일 위 팀 타선이 사연속 같은 투수에게 고전할지도 한번 생각해봐야 될 부분인 것 같습니다. 양팀 모두 어제 경기에서 승리 불펜을 가동하지 않았지만 이번 주 경기들에서 엘지의 불펜 소모가 상당했기에 전반적인 불펜 상황은 에스에스지가 더 좋은 상황입니다. 세 경기 연속 두 자릿수 안타를 때려내며 이십오 득점을 기록한 타선의 파워가 무시무시한 엘지이지만 선발로 나서는 박종훈이 어느 정도만 버텨준다면 충분히 에스에스지가 홈타선 강점과 불펜 강점을 드러내며 비빌 수 있는 경기라고 생각됩니다. 따라서 금일 경기는 에스에스지 프렌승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 경기는 엔씨 대 기아 경기입니다. 엔씨 선발 송명기는 오월 말을 제외하면 나름 꾸준히 선발로 나서고 있는 선수입니다. 하지만 볼넷, 피안타율이 모두 높아 더블유에이치아이피가 일 점 육사로 꽤 높다는 문제점을 보이고 있습니다. 기복도 심한 편인데 여기에 이번 시즌 네 번째로 낮은 이 점 팔팔의 득점 지원을 받고 있습니다. 기아 선발 이의리는 지난해 신인왕을 거머쥐며 현재 리그에서 가장 주목받는 유망주 투수 중 한 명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제구 문제가 있기는 하지만 아주 심한 편은 아니고 피안타율이 낮아 어느 정도 제구 문제가 상쇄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번 시즌 엔씨전 세 경기에서 이 승 영 패 이알에이 이 점 이오를 기록 중입니다. 최종 승부 예측입니다. 어제 양 팀이 정규 이닝에서는 승부를 가리지 못했는데 연장전에서 크게 갈려버린 경기였습니다. 엔씨가 십일 회에 양의지의 만루포와 마티니의 back-to-back 홈런포로 십일 회에만 대거 구 득점에 성공하면서 승부를 완전히 가져왔습니다. 기아는 소크라테스가 연타석 홈런포를 날리며 분전했으나 팀 패배로 활약이 빛을 발한 경기였는데 오늘 경기는 기아가 반격하기 아주 좋은 경기라고 생각됩니다. 기아 선발 이의리는 상대 전적도 좋은데 득점 지원도 규정이닝 투수들 가운데 가장 많은 칠 점 육삼을 받고 있습니다. 엔씨 선발 송명기는 이번 시즌 불안 요소가 너무 많은 데다가 원정에서 영 승 오 패 이알에이 칠 점 팔팔로 매우 안 좋은 모습입니다. 게다가 이번 시즌 기아전 두 경기에서 모두 조기 강판당했다는 점도 참고해야겠습니다. 때문에 선발 경쟁력에서 차이가 큰 경기라고 생각됩니다. 최근 두 경기 두 팀 모두 많은 불펜을 소모했고 타격감 역시 좋은 모습을 보여준 양 팀이기에 많은 득점이 나올 수 있는 상황입니다.
따라서 금일 경기는 선발 경쟁력에서 앞서는 기아 승 추천드립니다. 여기서 잠깐 스포츠 분석하는 픽스형입니다. 매일 새로운 리뷰 업데이트 예정이오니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 네 번째 경기는 삼성 대 한화 경기입니다. 삼성 선발 최하늘은 올해 칠월부터 일 군에서 모습을 자주 드러내고 있는데 선발로도 한 차례 나선 적이 있습니다. 전반적인 내용이 좋지 못해 아직은 크게 두각을 내고 있지 못한 모습입니다. 구 이닝당 볼넷, 피안타율이 모두 높은 편입니다. 한화 선발 장민재는 이번 시즌 퀄리티 스타트는 한 번밖에 없지만 크게 무너진 적이 거의 없어 이알에이가 삼 점대로 꽤 괜찮은 편입니다. 선발로는 약 십이 일 만에 등판인데 직전 등판은 키움 상대 구원 등판으로 일 점 이 이닝 일 실점을 기록했습니다. 삼성 상대로는 이번 시즌 세 경기에서 이 승 영 패 이알에이 일 점 삼팔을 기록 중입니다. 최종 승부 예측입니다. 어제 삼성 선발 원태인이 오 이닝 삼 실점으로 기대 이하의 피칭을 펼쳤지만 한화 선발 라미레즈가 사 이닝 사 실점으로 무너지면서 선발 경쟁력에서 삼성이 우위를 점한 경기였습니다. 수비 실책을 두 개나 기록한 삼성이지만 불펜 싸움에서도 우위를 점하며 결국 칠 대 사로 승리를 가져갔습니다. 오늘 경기 선발 투수 싸움에서는 한화가 많이 앞서 있는 경기라고 보입니다. 최근 두 경기 흐름이 좋지 않은 장민재이지만 이번 시즌 전반적으로 버텨내는 피칭을 펼쳐주고 있고 상대 전적 또한 강한 모습입니다. 반면 삼성 최하늘은 언더 유형이라는 점이 다소 변수가 될 수 있겠지만 긴 이닝 피칭의 약점이 있고 여전히 불안 요소가 많은 투수입니다. 제구나 피안타율 문제가 있어 한화 타선이 충분히 공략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양팀 불펜이 모두 신뢰가 가지 않는 모습이지만 그래도 한화 불펜이 조금 더 여유가 있는 상황이라는 점도 참고해야겠습니다. 따라서 금일 경기는 마운드 운영에 앞서는 한화 역배승 추천드립니다. 다섯 번째 경기는 키움 대 두산 경기입니다. 키움 선발 애플러는 변화구 비중이 높은 기교파 투수입니다. 칠월 들어 불펜과 선발을 오가고 있는데 피안타율이 영 점 이팔칠로 높은 편이지만 대신 볼넷이 적어 더블유에이치아이피에서 그 점이 살짝 상쇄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번 시즌 두산 상대로 네 경기 등판에 일 승 삼 패 이알에이 사 점 삼영을 기록 중입니다. 두산 선발 이영하는 이번 시즌 꾸준히 선발로 나오고 있지만 내용이 너무 좋지 못합니다. 피안타율이 영 점 이팔삼으로 높고 구 이닝당 볼넷은 오 점 이영이라는 대단히 높은 수치를 기록 중입니다. 다만 이번 시즌 키움 상대로는 네 경기에서 삼 승과 더불어 이알에이 일 점 영구로 전혀 다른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중입니다. 최종 승부 예측입니다. 오늘 경기 선발로 나서는 두산 이영하의 후반기 피칭 흐름이 좋지 않은 것은 사실이지만 키움전에 유독 강했다는 점을 고려하지 않을 수 없는 경기입니다. 키움 선발 애플러가 안정적인 투수라고 보기는 힘들기에 선발 경쟁력에서는 두산이 밀리지 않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결국 불펜 경쟁력이 상당히 중요할 것으로 생각되는데 이 점이라면 아직 필승조 가동에 여유가 있는 두산이 우세한 상황입니다.
물론 키움 역시 필승조 가동에 여유가 있긴 하지만 최근 열네 경기 연속 멀티 실점을 기록하고 있는 키움 불펜이라는 점을 참고해본다면 오늘 경기 역시 두산이 경기 후반부터 흐름을 가져올 가망성이 상당히 높은 경기라고 생각됩니다. 양팀 모두 어제 경기 십 안타씩 기록하며 침묵하던 타선이 어느 정도 반등하는 모습을 보여줬다는 점이 상당히 고무적인 부분이지만 키움은 득점권 찬스를 살리지 못한 반면 두산은 득점권 찬스에서 집중력을 발휘하며 좋은 모습을 보여주었다는 점도 참고해야겠습니다. 따라서 금일 경기는 역배당까지 노려볼 수 있는 경기로 두산 프렌승 접근을 추천드립니다. 이상으로 팔월 십구일 KBO 국내야구 분석을 마치겠습니다. 내일도 새로운 리뷰로 찾아오겠습니다. 최종 분석 및 조합픽은 오픈 채팅방에서 무료로 공유해드리니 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 클릭해주세요.